앞서 윤석열 대통령 참석 행사에서 경호처 직원들에게 입틀막 당한 채 끌려나갔던 임현택 대한소아청소년과의사회 회장이 대한의사협회 신임 회장으로 당선됐습니다. 강경파로 분류되는 인사인 임당선인을 중심으로 의협은 대정부 강경투쟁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당선 소감을 밝히는 자리에서 임당선인은 대화의 전제 조건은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과 박민수 보건복지부 제이 차관, 대표적인 폴리페서 김윤 서울대 의대 교수에 대한 경질이 아니라 파면을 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대통령의 사과와 이 사태를 기획한 안상훈 전 대통령실 사회수석에 대한 국민의힘 비례 공천 취소를 요구했습니다. 의대 증원에 대해서는 임당선자는 지금도 동네 사거리에 수없이 많은 전문의가 운영하는 병의원들이 있을 정도로 의료 접근성이 좋아 오히려 의대 정원을 지금보다 오백 명 내지 천 명 줄여야 한다며 오히려 인원 축소를 주장했습니다. 임당선자는 전공의와 의대생, 의대 교수들이 의대 증원 사태로 불이익을 받을 경우 총파업도 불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총파업 돌입 시점에 대해서는 전공의, 의대생, 교수들에 대해 행정처분을 하거나 민형사 소송을 제기하면 결코 좌시하지 않겠다며 십사만 전체 의사들이 모두 하나 돼 투쟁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